안녕하십니까, 최대표 티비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어, 우리 자주 출연하시는 김우영 세무사님 모시고, 어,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얘기를 좀 나눠볼까요?
예, 오늘은 그 이번에 얼마 전에 시행된 이천이십 년도 창업기업 어, 지원 서비스 바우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네네.
예.
그거는 뭐 저기 끝나지 않았나요?
네, 이번에 끝났는데요.
네네. 예.
이제 한번 기회가 지나갔지만 하반기에 한 번 더 있을 예정입니다.
네네. 네네.
작년, 예, 작년에도 어, 한방, 전반기에 있었고 하반기에 한 번씩 있었거든요.
아, 그쵸. 예, 예. 네네. 네.
그래서 이번 기회를 놓치신 분들은 잘 준비, 생각을 해 놓으셨다가 하반기에 지원하셔갖고 어, 지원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그 지난 이월 십사일부터 이제 신청 시작이었잖아요. 저도 그래서 이제 다른 영상에서 좀 안내를 해드리기도 했는데, 저도 이제 세무사님이랑 통화를 하면서 깜짝 놀란 게 그날 십사일 날 오픈하자마자 그냥 바로, <laughs> 바로 끝나버렸죠.
예, 맞아요. 네네. 네네. 네. 예, 맞습니다. 예.
예, 세무사님 몇 개나 그때 뭐 업체들 진행하셨죠? 네, 네.
네, 맞아요. 저도 한 뭐, 한 열 개 좀 넘게 좀 그 지원을 신청하는 걸 좀 도와드렸는데요.
네. 네, 네. 네. 네.
어, 저도 이제 이거를 저번 기수만 해도 한 그 월요일 날 그 신청할 수 있으면 수요일 정도까지 시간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월요일 날 다 마감이 됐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특히나 놀라운 게 저번에는 천칠백 개 업체를 이제 지원을 해줬거든요.
<laughs> 네. 예. 예, 예. 네.
그- 그래서 수요일까지니까 이번에는 한 일주일 정도 걸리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네, 네.
왜냐면 이번에는 구천오백 개 사를 지원을 해줬거든요.
네. 그렇죠. 구천오백 개 이번에.
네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업체들한테 다 준비를 시키고 가입을 시키고 뭐 그 기존에 이제 뭐 그 입력을 해야 되는 난들이 있어요.
네. 네.
뭐 산업 어, 표준 분류표라든지 그런 것도 입력해야 되고 세부 사항도 입력을 해야 돼서 미리 입력을 시키고 이제 버튼만 누를 수 버튼만 누르면은 지원할 수 있게 준비를 다 시켜놨는데 그래서 저도 이제 들어가서 딱 이제 열 시부터 오픈을 해서 지원하려고 딱 들어갔는데 이제 그리고 또 우리 업체들이 어떻게 진행 상황이 어떻게 되나 이제 같이 체크를 하고 있었습니다.
예, 예. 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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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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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오픈하자마자 다운돼서 예, 열두 시까지 이제 그, 시- 그 성공하신 분이 한 두 명 정도 있으셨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아, 네, 네.
네네.
이게 뭐 전국적으로 한꺼번에 이게 들어가니까 예전에 그 정책자금 같은 경우도 예전에 그랬던 기억이 있었거든요.
네. 네.
중진공에서 진행한 정책자금도 오픈하고 나서 그냥 바로 다운돼 버리는.
네.
예, 예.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인기 있는 저기 지원금 바우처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이번 상반기는 끝났고요. 그죠? 예, 끝났고 이제 하반기에 또 있으니까 일단 내용을 한 번 더 우리 세무사님하고 같이 실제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한번 좀 얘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 끝났습니다. 네. 네네. 네네.
이게 이제 금액이 얼마인 거죠? 간단하게 좀 말씀을 해주시면.
일단 일 년간 백만 원씩 지원이 나오고요.
네. 예, 예, 예.
어, 총 이백만 원이 지원이 나옵니다.
그죠? 이 년 나오는 거죠?
예, 맞, 예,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음, 세무, 세무 대리 비용에 대해서 지원이 나오는 거고요.
네. 예.
그리고, 음, 백, 백만 원씩 그 칠, 그 칠십 퍼센트 금액에 대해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제 월 기장료 십만 원에 뭐 조정료 한 삼십만 원 정도 주시면은 일 년에 백오십이잖아요.
네. 예, 예, 예. 네. 네. 예.
그거에 칠십 퍼센트 하면 한 백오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네, 네, 네.
그거에서 이제 한도가 백만 원까지니까 백만 원 정도 이제 지원 나온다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그 정도 수준에 있는 분들이 이제 받으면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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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근데 요게 이제 보니까 나이가 삼십구 세 이하, 삼십 대랑 사십 대랑 좀 다르죠?
네.
그 차이점이 어떻게 되죠?
네, 맞아요. 네네. 삼십 대는 일단 그 요번에 나오신 게 보면은 그 삼십 대 천구백팔십 년도 일월 이일 이후 출생자 분들에 대해서
네, 네. 네. 네, 네. 네. 그 하반기는 좀 바뀌겠네요?
하반기에 바뀔지 안 바뀔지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네.
예전에는 이게 그 삼십 대에서 그 예를 들면은 지금 이월 십사일 날 시-, 지원이 됐으면은 이월 십사일 이후 출생자부터 <laughs> 됐거든요.
예. 네.
근데 요번에는 약간 바뀌어서 일월 이, 일월 이일 이후부터 또 진행이 돼서 하반기 되면은 이것 그, 이 하, 전반기 때처럼 일월 이일 이후로 해줄지 아니면은 칠월 일일 이후로 해줄지 약간 좀 그게 헷갈려요.
아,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네. 음, 예. 음, 그럴 수 있겠네요. 네. 네, 네. 예, 예.
저번에는 분명히 그렇게 됐었는데 요번에는 좀 더 그 대상을 좀 많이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그건 이제 나와 봐야 알겠네요. 네.
네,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그러면 삼십 대랑 사십 대랑 이제 나이에 따라서 조건이 조금 다르죠.
네네. 네네.
예, 예.
예, 맞아요. 그 삼십 대 이하는
네. 삼십 대, 삼십 대.
이천십, 예, 삼십 대 이하, 예, 삼십, 이게 근데 표현이 약간 신기한 게 그 삼십 대라고 표현을 해야 되는데 삼십 대 이하로 표현을 해서 저희 거래처분들도 자기는 삼십 대인데 삼십 대 이하로 하면은 이게 맞느냐, 나 삼십오 세인데 삼십 대 이하가 맞느냐.
예, 예. 네, 네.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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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이 표현이 이런 거고 천구백팔십 년대 일월 이일 이후생이면 다 가능한 겁니다.
예, 맞아요. 네. 그렇죠. 딱 정해져 있으니까 어차피 생년월일이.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사십 대 두 개로 이게 아시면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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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를 들어 삼십 대는 사업자 등록증만 있으면은, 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예전하고 또 기준이 완화된 게 예전에는 매출 금액이 있고 막 부가세 과표 증명을 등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매출이 있어야지만 등록을 할 수가 있었는데 이제는 사업자 등록증만 있어도 이 신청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원 요건이 간소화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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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십 대 이후는 좀, 좀 까다로운 게 특허권이나, 어, 실용신안이나 디자인 중 하나가 등록이 돼 있어야지 가능하기 때문에 아, 사실상 조금 이제 뭐 받기는 조금 힘들 수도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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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 지금 구천오백 개사를 지원을 해줬는데 그 중에 이제 삼십 대랑 사십 대랑 좀 개수가 다른 거잖아요.
네네.
예, 더 많죠, 삼십 대가.
예, 그렇습니다. 삼십 대가 칠천칠백 개사고요.
예, 예.
사십 대가 천팔백 개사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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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삼십 대는 뭐 사업자 등록증만 있으면 나이가 되고 그 다음에 창업한 지 기간도 이- 있지 않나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창, 예, 그, 그, 그 조건만 딱 맞으면 이제 거의 뭐 빨리 전산을 <laughs> 빨리 들어가서 신청하면은 어, 된다는 말씀을 지금 하시는 거고요.
이천십칠 년도 일월 이일 이후로 초- 네. 맞습니다. 네네. 예, 저번 기수에는 분명히 그 그 선착순이라고 돼 있었는데요.
네, 네, 예, 예.
요번에는 워낙 많이 지원을 하셔갖고 선착순이 이제 뭐 빨리 지원하시면은 좀 유리하실 것 같고, 어, 좀 선착순일지는 한번 좀 이게 결과가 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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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아, 일단 받아놓고 거기서 한 번 더 이렇게 걸을 수도 있다는 말씀. 예, 예. 아.
네네.
자, 그러면은 그 지원을 못 받는 업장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사업 종류에 따라서 그런 것들이 있죠, 몇 개.
어, 예, 이제 그 금융기관이나 뭐 국세나 이런 것들을 체납하신 분들은 일단 받을 수가 없고요.
예. 네. 예. 네.
또 유흥주점이나 그런 좀 이렇게 유흥 쪽 관련된 분들은 이제 받을 수 없다.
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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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행성, 그쵸.
유흥, 그 다음에 사행, 뭐 이런 거죠. 예.
휴업 중이거나 뭐 뭐든 제한 같은 거를 받으신 분들은 안 되실 것 같고요.
네. 네, 네. 예, 예.
그, 그 외의 업종들은 거의 다 되기 때문에 어, 뭐 지, 요건에 그 업종에는 그렇게 큰 영향을 안 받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음, 네, 네.
저번보다 좀 더 늘어난 것 같아요.
네. 예, 예. 그러면 제출하는 서류라든가 뭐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네네. 개인 사업자는 사업자 등록증만 있으시면 됩니다.
예. 네, 네.
그리고 그 법인 사업자는 사업자 등록증과 법인 등기부 등본, 그 등기소에서 떼시면 되겠죠?
네. 네, 네. 예, 예.
그렇게 두 개 준비하시면 됩니다.
네. 그럼 신청을 어디다가 하는, 하면 되나요?
예, 예.
네.
그 K-스타트업이라는 곳에 들어가 보시면은 거기 공지사항에 나와 있는데요.
예. 예.
거기 공지사항에 이제 창업기업 바우처라는 곳에 들어가 보시면은 거기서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거기 들어가서 바로 신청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그 한 두 군데 업종 세부 내역이나 이런 것들 좀 작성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저 지원하기 전에 하루나 이틀 정도에 들어가셔갖고 좀 작성을 다 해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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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그러니까 미리 그 사이트에 들어가서 해놨다가 당일날 이제 오픈이 딱 되면 바로 딱 신청하면 된다는 말씀이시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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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이제, 네네.
아, 네네. 그러면은 이제 하반기 일정이 아직 안 나오긴 했는데 대략 한 칠월 정도 그러면 되지 않을까요?
네네. 네, 작년에는 이제 삼월이랑 구월에 됐거든요.
어때요? 네. 예. 삼월, 구월.
네네.
예.
그래서 요번에도 한 삼월쯤 할 거라고 생- 예상이 들었는데, 한 이월, 요번엔 이월 달에 했잖아요.
음, 네. 예.
그래서 이제 하반기 한 팔월쯤 하지 않을까 <laughs> 생각이 듭니다.
네. 아, 칠, 팔월 일단은 좀 미리, 어쨌든 뭐 공지는 미리 나오니까 나오면 서류 해가지고 준비해놨다가 시간 딱 되면 바로 빡 클릭을, 예, 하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예, 예, 맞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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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건 뭐 어떻게, 어쨌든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지원금이니까 좀 잘 챙기셨다가 좀 놓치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고, 너무나 인기 있는 지원금이라서 빨리 클릭을 하시면은 네, 받으실 수 있으니까 좀 미리미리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은 그 창업기업 지원 서비스 바우처에 대해서 세무사님하고 같이, 예, 알아봤습니다. 혹시 뭐 더 세무사님하고 상담이나 이런 게 원하시는 분들은, 어, 이메일 남겨주시면 또 이렇게 상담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